안녕하세요. 인생 후반전 내 몸 사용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주제는 잇몸 질환입니다. 자, 오늘도 치과 질환 특집으로 치과 개원의 조상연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잇몸 질환이 또 정식 명칭은 치주 질환이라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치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치아 주위 조직에도 여러 가지 치과 질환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것을 통칭해서 치주 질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식한 말로 치주 질환. 근데 저희는 이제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는 방송이니까 오늘 방송에서는 웬만하면 그냥 잇몸 질환으로 표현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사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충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나이가 먹으면서부터는 사실 충치보다는 이 잇몸 질환, 뭐 잇몸이 붓고 피가 난다 이런 것 때문에 참 걱정이 많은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사실 이 시간이 더 궁금한 게 많았습니다.
예, 맞습니다. 충치 질환은 보통 이십 세가 지난 다음서부터는 많이 병발하지 않고요. 이십 세가 넘은 다음서부터 주로 문제가 되는 거는 잇몸 주위 조직의 질환이거든요. 그러니까 치주 질환은 보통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보통 잇몸은 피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잇몸은 피부다.
네네. 그러니까 잇몸이 피부인데 치아가 돌출해서 피부를 뚫고 나온 거가 되는 것이죠.
아, 그렇네요, 진짜.
예. 그러면 피부를 뚫고 나온 그 조직이 어디가 가장 취약할까 생각해 보면 보통 상처가 났을 때 경계 부위가 염증이나 외부 자극에 민감하듯이 치아 주위 조직도 마찬가지가 됩니다. 그 경계 부위가 염증이나 외부 자극에 민감하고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그러니까 치아랑 딱 맞닿은 그 부분이 제일 위험한 부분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예, 예, 예.
그럼 그림을 보시면서 좀 치아 주위 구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그래서 제일 표면에 있는 게 잇몸이고요. 잇몸 바로 밑에는 잇몸뼈라고 하는 치조골이 있는 것이고요. 이 치조골과 치아가 연결돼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치아가 잇몸뼈 안에 박혀 있게 되는 것이고, 근데 치아도 강한 조직이고 뼈도 강한 조직이라 강한 조직은 부러지거나 깨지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인체는 신비하게 그런 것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구조가 있습니다. 바로 치주인대라고 하는 구조인데요. 저기서 힘을 흡수해서 충격을 완화시켜 줍니다. 그래서 치아가 충격을 받았을 때 부러지지 않고 일정 정도 충격을 완화하면서 씹는 힘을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무슨 공에 맞았다든지 뭐 부딪혔다든지 이럴, 이런다고 다 이빨이 부러지는 게 아닌 게 다 그런 이유가 있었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원래 강하면 부러지는데 치주인대에서 충격을 흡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러지거나 깨지지 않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일단 이 치아 주위 조직을 살펴보면 치아하고 잇몸 사이에 미세한 틈이 있거든요. 그 틈에 음식물이 끼게 되면 그것이 적절하게 제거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게 치태라고 하는 세균 덩어리로 진행되게 됩니다. 그 치태라고 하는 것이 또 적절하게 제-, 제거되지 않고 방치되면 그게 돌처럼 딱딱하게 굳게 되거든요. 그걸 바로 치석이라고 합니다.
치석.
예, 보통 치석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그렇죠. 치태는 좀 낯설은 용어인데 치석은 이제 많이 제거도 하러 가고 그러죠.
네네. 그러니까 치태가 방치되면 치석이 되고 치석이 치주질환의 원인이 되는 거죠.
음. 아니, 지금 치태와 치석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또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또 사진을 가지고 오셔서 이걸 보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먼저 건강한 상태의 잇몸을 보시면 잇몸 색깔이 선홍색 빛깔의 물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기에도 깨끗하고 깔끔해 보이죠.
정말 딱 건강한 잇몸이다. <laughs> 이게 보이네요.
네, 네네. 그 밑에 있-, 치주질환을 갖고 있는 치아를 살펴보면 보통 치아하고 잇몸 사이 경계 부위가 붉게 발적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붉게 발적이 되어 있는 경계 부위를 자세히 보면 치태가 보이게 되는데요. 치태만 독립적으로 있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 밑에 치석을 동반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은 잇몸은 치주질환이 상당히 진행되는 상태를 보여주는데요. 여기에서 잇몸 질환이 심하게 되는 경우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잇몸이 내려가 있고요. 치아하고 치아 사이에 틈이 보이시죠?
네, 굉장히 벌어져 있어요.
네, 그러니까 잇몸이 나쁜 분들은 잇몸이 내려가기도 하지만 치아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치아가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 움직이지 않는 조직이라고 생각하지만 잇몸이 나빠지게 되면 치아가 흔들리게 되고 흔들리게 되는 것을 동반하면서 치아가 움직이게 됩니다. 그걸 병적 이동이라고 하는데 지금 아래 사진에서 본 치주질환 환자는 상당 부분 병적 치아 이동이 이루어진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 상태에서 더 심해지면 피가 나는 건가요?
피가 날 뿐만 아니라 붓고 시리고 흔들리면서 씹을 때 상당한 통증을 가져오게 됩니다.
근데 방금 치태 치석이 생기면서 피도 나고 붓고 시리고 흔들리고 뭐 이렇게 다양한 증상이 일어-, 나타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잇몸 질환도 좀 단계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치주 질환의 단계는 일단 염증이 잇몸에 국한되어 있는 단계를 치은염이라고 하는데, 잇몸에 국한되어져 있는 단계가 있고 잇몸을 지나서 잇몸 뼈까지 염증이 진행된 상태인 치주염으로 보통 두 단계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은염은 잇몸에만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양치질을 제때 정확히 한다면 다시 가역적인 상태로 원래 상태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치은염을 방치해서 치석이 잇몸 밑으로까지 계속 진행되는 상태가 벌어지면 치석이 치조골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치조골이 흡수되고 파괴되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상태부터는 다시 돌아올 수 없게 되는 비가역적인 상태가 되는데요. 한번 나빠진 잇몸뼈는 다시 재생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돼서 치주염까지 이르르게 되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올 수는 없게 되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잇몸 뼈까지 안 좋아지면 이게 돌이키기 힘든 상태가 된다, 이 말씀이시네요.
네, 네. 보통 잇몸이 좋다라고 하는 말의 정확한 표현은 잇몸 밑에 있는 치조골이 얼마나 양호하냐가 더 훨씬 중요하거든요.
아,
왜냐하면 치아를 잡아주고 있는 거는 치조골이기 때문에 치조골이 얼마나 나쁜가에 따라서 잇몸 상태가 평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는 이제 잇몸이 피부와 뼈로 이루어져 있다, 이것도 조금 이제 새롭게 알게 된 거고, 이게 사실 피부인 잇몸보다 밑에 있는 치조골, 잇몸 뼈가 더 중요하다.
네. 네. 훨씬 중요합니다.
네, 이것도 참 새롭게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잇몸에서 가끔 피가 날 때가 있는데 이게 어디서 피가 났는지 정확하게 <laughs> 모를 때도 있고, 그러니까 충치 같으면은 이제 어떤 특정한 이빨이 아프다, 아니면 그 썩은 것 같다 이런 게 있는데, 이 잇몸 질환 같은 경우는 그걸 좀 판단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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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잇몸 질환은 특정한 한 부위에서만 보통 나타나진 않고요. 어금니, 앞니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충치 치료 같은 경우는 한두 개만 치료하면 되는데, 잇몸 질환을 갖고 있는 환자분들은 전체적으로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들도 많고 증상, 네, 증상도 점점 더 악화되거든요.
아, 전체적으로요?
보통 잇몸은 나이가 들수록 나빠지게 되는데요. 그것은 일종의 노화의 증상입니다.
아, 이것도 노화군요.
네, 잇몸이 좋아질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잇몸이 좋아진다는 게 아니라 잇몸이 나빠지는 속도를 최소화시키고 더 이상 나빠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이거든요.
음.
그래서 잇몸은 계속 나빠지게 되는 건데요. 그 나빠지는 부위가 한두 군데에서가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어, 이거 참 심각하네요. 또 잇몸 질환이.
보통 충치로 인해서 치아를 뽑게 되는 경우보다 잇몸 질환으로 치아를 뽑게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충치가 더 심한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잇몸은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잇몸 질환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아, 네. 제가 이제 잇몸 질환 한다고 그래서 인터넷으로 좀 검색을 해봤거든요.
네.
그랬더니 당뇨 환자분들이 잇몸 질환을 앓는 경우가 많다.
네.
그런 이제 결과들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궁금한 게 잇몸 질환이 어떤 다른 질환하고도 연관이 있는 것인지 그런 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네. 잇몸 질환이 다른 전신 질환하고도 상관관계가 있다는 여러 가지 보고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인과관계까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면역력이나 치유력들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입안에 세균이 들어왔을 때 세균을 방어하는 게 잇몸인데 당연히 잇몸 질환이 발생할 확률이 높게 되겠죠. 그래서 당뇨나 아니면 심혈관계 질환 이런 부분들하고도 잇몸 질환이 연결돼 있다고 하는 보고가 많습니다. 잇몸에 있는 세균이 혈액을 따라 온몸으로 퍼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전신질환과 상관관계가 있고요. 심지어 요즘 보고에 따르면 치매도 일정 정도 잇몸 세균과 연관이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어, 치매까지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는 처음 듣는 건데요. 저는 상당히 심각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입안에 어떤 물질들이 들어왔을 때 입안이 인체에 있어서 첫 번째 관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세균이 들어오면 당연히 감염이 되는 것이고요. 입안에서 음식물이 제때 제거가 되지 않으면 결국 음식물 저장 창고가 되거든요. 그렇다면 쓰레기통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불결한 상태에 놓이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일차적으로 구강청결을 일상화하는 게 치주질환을 방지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구강 청결의 생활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입냄새 많으신 분들은 좀 찔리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치태나 치석이 입냄새에도 가장 중요한 원인이기도 하니까요.
네.
구강청결을 일상화하는 것이 입냄새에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치과 개원의 조상연 원장님을 모시고 잇몸 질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잇몸 질환이란 무엇인지, 원인은 무엇인지, 증상, 또 위험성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까요?
네, 다음 시간에는 치주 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다음 시간 꼭 봐야겠네요. 치료와 예방법. 네, 기대가 많습니다.
네.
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